네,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세븐나이츠 투 삼 일 안에 꼭 해야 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요일날 이제 업데이트가 진행이 되죠. 그래서 그 전까지 진짜 반드시 꼭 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돼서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뭐 잘 아시는 것처럼 이제 이벤트 이 이제 교환이죠. 기본적으로 이제 하루 교환할 수 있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일반 강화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한 횟수 없이 이제 교환을 하실 수가 있는데, 우선 수요일까지는 매일 교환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새 코인을 조금 이제, 어, 킵을 해 놓으셨다가 매일 이제 교환할 수 있는 품목은 다 교환을 하시고, 수요일날 이제 이 일반 강화석으로 이제 다 교체를 하셔가지고 이제 강화석까지 이제 이득을 챙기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첫 번째, 어떻게 보면 이제 쟁겨놨던 이제 알파벳을 다 소진을 하셔야 되겠죠. 저 같은 경우에도 알파벳을 진짜 많이 모아놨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전부 다 저도 세이콘으로 바꿀 거고, 수요일까지는 이제 매일 보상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보상 받은 다음에 전부 다 일반 강화석으로 교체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첫 번째로 이제, 어, 삼 일, 그러니까 이제 업데이트 전까지 꼭 해야 되는 첫 번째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바로 결투장 관련된 부분입니다. 어, 사키엘님 이미 이거 관련돼서 이야기하지 않았어요? 뭐 최초 보상 이번에는 좀 힘들 것 같은데, 이번 주는 아무래도 이제 목요일날 업데이트되고 하면은 이제 끝나서 육천이백 점 못 올릴 것 같은데요 라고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걸 이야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최초 보상 말고 목요일날, 목요일날 다시 한번 이게 이제 정산이 돼요. 목요일날 다시 한번 이제 결투장이 정산이 되기 때문에, 원래는 이제 결투장이 월요일에 한 번씩 이제 정산을 해서 이제 주잖아요. 근데 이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목요일날 새로운 시즌이 시작이 되다 보니까 목요일날 정산을 한번 해줍니다. 그래서 목요일 전까지 이제 그랜드를 찍으셔야 되겠죠. 그랜드를 찍어야지 그랜드에 해당되는 보상을 한 번 더 받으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받으셨는데 목요일날 이게 다시 이제 정산에 들어가요. 그래서 목요일까지 그랜드를 달성해 주시게 되면은 그랜드 보상을 또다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목요일까지, 그러니까 목요일 업데이트 전까지 반드시 해야 되는 거는 이 이제 결투장 오천 점을 반드시 찍으셔야 되겠죠. 그래서 그랜드 이제 오천 점을 찍어주시는 게 좋고, 만약에 내가 이걸 못했다, 챔피언을, 그러면은 이제 목요일이면 새로운 이제 시즌이 시작이 되기 때문에 더 이상 이 최초 보상을 받을 수 없게 돼요. 그러니까 그 전까지 육천이백 점을 올리는 게 좋은데, 사실 저번 주에 육천이백 점을 올리지 못했다면은 지금 막 달린다고 해서 올리기는 좀 빡셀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요거를 목표로 삼기보다는 이제 그랜드 보상, 그러니까 정산을 한 번 더 해주기 때문에, 목요일을 한 번 더 해주기 때문에 목요일 전까지는 수요일까지 요 이제 그랜드를 달성을 해주셔야지 이제 보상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요 부분이 이제 삼 일 동안 꼭 해야 되는 이제 행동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부터 진행되는 이벤트가 있어요. 이거는 그 이제 계속해서 좀 진행이 될 예정인데, 그 혹시라도 받지 않은 분들을 어, 있을까봐 그것까지 해서 이제 추가적으로 이야기해드리자면 바로 요겁니다. 길드 이제 상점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빛의 결정, 그리고 소탕 추천권, 그리고 전설 영웅석 파편을 이제 매일 한 개씩 줍니다. 이벤트 기간 동안에 이제 총 이제 십 일 동안 주는 거죠. 그래서, 어, 다음 주까지 이제 이거 수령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요것도 이제 매일같이 이제 접속하셔가지고 요 길드 상점에서 이제 구매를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뭐 다음 주까지니까 매일 받으시면 되는 거고, 앞서 이야기한 거는 업데이트 전까지이기 때문에 반드시 업데이트 전까지 이제 하, 하셔야 되는 이 행동, 이 이제 정상까지 포함이 된 거죠. 그래서 요 정상까지도 꼭 이제 결투장 정상까지도 받기 위해서 이제, 어, 그랜드까지는 꼭 달성을 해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상 관련된 이야기는 다 해드렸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